무슨...
샤이닝 글리터맛 쿠키의 무대 의상 어서 돌려줘!
그게 무슨...
이미 다들 알고 있다고. 네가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의 무대를 방해하려고 하는 거.
말도 안 되는 소리!
그런 적 없어. 내가 왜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를 방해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?
샤이닝 글리터맛 쿠키가 무대에 못 오르면 너도 못 오를 줄 알아?
돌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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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기는 소리! 저리 가지 못해!
하...
무슨 소란이지?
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의상 좀 봐. 진짜 귀엽다.
샤이닝 글리터맛 쿠키, 우리가 무대 의상 찾아줄게요.
그치만...
분위기 뭐야? 왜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도 당황한 것 같지?
아, 뭐지? 아티스트 존이 왜 이렇게 붐비나?